부산에 본점 있죠. 희야네쭈꾸미, 석쇠쭈꾸미인데, 네, 안녕하세요, 이피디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맛집을 한번 도전해 보려고 부산에 본점 있죠. 희야네쭈꾸미, 석쇠쭈꾸미인데, 어, 일반 우리가 먹었던 그 이 철판에 나오는 그런 쓰레기 철판 쭈꾸미하고는 맛이 틀리고요. 어, 석쇠, 석쇠로, 아씨, 석쇠로, 석쇠로 하기 때문에 좀 맛있는, 네, 석쇠로 나오기 때문에 쭈꾸미가 통통하고요. 어, 맛이 아주 좋습니다. 매운맛이 다리에 붙어서 맛있어요. 쭈꾸미를 제가 먹는 영상을 다시 올릴 테니까요. 어, 그러면은 잠시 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찾기가 가장 쉽고요. 가람마을 사백오 동 앞에 보시면은 어, 맛있는 석쇠 쭈꾸미를 즐길 수 있습니다. 양꼬치 집이 보이고 포차천국 옆일 겁니다. 예. 다 왔는데, 어이 씨앗 뭐야? 다 왔는데, 어이 씨앗 뭐야? 어? 어디 갔어? 자, 자, 세봐. 어이씨, 뭐야 이거 없어졌어. 자, 씨. 자, 집에 가겠습니다. 그냥 문을 닫았습니다. 맛집이 문을 닫았네요. 아, 어이없네 진짜. 아씨. 오늘 처음으로 맛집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어, 경기도 파주시에 있는 가람마을 사백오 동인가 사 단지 앞에 갔습니다. 근데 하, 문을 닫았네요. 십이월 달에 문을 닫았다고 합니다. 달이 뭐야? 십이월 달에 잠깐 안 갔다가 뭐 이십 일, 삼십 일도 안 된 것 같은데 그냥 바로 맛집이 문 닫았네요. 왜? 제가 지금 뭐를 먹었냐면은 등촌칼국수를 먹었어요. 쭈꾸미 먹으러 갔다가 옆에 있는 등촌칼국수를 먹었는데 거기 소주 두 병을 먹고 들어왔는데요. 디저트로 집에서 뭐를 먹을까 고민을 하다가 아, 빵을 먹자 라고 해서 빵집을 갔는데 <laughs> 야씨, 난 몰랐네 이거. 바게, 바게트 뭐야 이게? 씨, 아바타인가? 나 정말 이렇게 바게트 썰어준 데 처음 봤습니다. 야, 저희가 새로운 컨텐츠를 찾기 위해서 맛집 탐방을 가려고 했는데 아씨, 도와주지 않네요. 쭈꾸미를 먹지 못하니 어, 상당히 아쉽고요. 어, 즐거운 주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